안녕하세요. 평택의 성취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말띠 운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말띠는 태생부터 멈춰있는 걸 제일 답답해하고 속도와 자유 그리고 내 방식, 이 강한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분들이에요. 겉으로는 밝고 쿨해 보이지만 속은 누구보다 뜨겁고 외유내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꽤 여린 마음을 가진 띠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더 치솟는 해예요. 불과 말의 기운이 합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속도는 빨라지는데 방향은 흔들리는 흐름, 그런 흐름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올해 말띠는 몸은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마음은 잠깐씩 멈추고 싶어지는 기운이 들어요. 평소엔 충동이 장점이 될 때도 있지만 올해는 그 충동이 잘못된 사람, 잘못된 선택, 잘못된 타이밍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특히 초반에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올해 말띠의 가장 중요한 달은 음력 일월, 사월, 칠월, 시월이에요. 일월에 들어오는 기운이 강해서 마음이 먼저 튀고 사월에 선택의 갈림길이 서고 칠월에 기회와 사람이 함께 들어오고 시월에 말띠에게 올해 최고의 운이 들어옵니다. 이제 말띠들의 각 띠별 삼십칠 세 경오생, 사십구 세 무오생, 육십일 세 병오생, 칠십삼 세 갑오생, 여러분들의 고민과 함께 해답을 자세하게 풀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구십 년생 경오생부터 볼게요. 경오생은 외적으로 쿨해 보이지만 속으로 상처도 많고 자존심도 강하고 누구보다 자유를 갈망하는 기운이에요. 평소에는 감정 억누르다가 한 번 터지면 크게 터지는 면도 있고 일할 때는 속도, 연애할 때는 직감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요즘 경오생 고민은 이렇습니다. 직장 바꾸고 싶고 또 연애는 잘 돼가도 금방 불안해지고 일을 하는데 만족이 없고요. 나만 제자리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천이십육 년 경오생은 초반까지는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삼, 사월은 사람 문제, 직장 문제, 금전 문제 중 하나가 경오생의 기운을 강하게 흔들 수 있습니다. 이때는 결정보다는 정리가 먼저입니다. 근데 칠월 들어가면서 흐름이 완전히 달라져요.
사람이 붙고 일이 자연스럽게 조금씩 풀리고 경오생이 원하던 속도가 드디어 살아납니다. 그리고 시월은 경오생의 대운달이에요. 새로운 기회, 이동운, 자리운, 금전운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경오생은 올해 상반기엔 속도 줄이고 하반기엔 잡아라. 이 한 줄기의 길을 여는 말입니다. 다음은 칠십팔 년생 무오생입니다. 무오생 말띠 중에서는 가장 추진력 있고 겉은 냉정해 보여도 속은 겁도 많고 정이 많은 기운이에요. 자존심도 강하고 남 앞에서 무너지는 걸 싫어해서 힘든 일이 있어도 혼자 꾹 참고 가는 성향이죠. 그래서 무오생 고민은 이렇습니다. 가정과 일이 부담돼요. 돈 버는 거, 돈을 버는데 지출도 크고 사람이 너무 피곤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고요. 올해 무오생은 음력 일월과 오월 사이에 몸과 감정이 흔들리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특히 이월에 가정, 부부, 자식 쪽으로 마음이 쓰일 수 있어요. 그리고 사월에 일에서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월 이후로 완전히 다른 운이 들어와요. 사람, 돈, 자리가 전부 안정되는 흐름이고 팔월엔 오래 묵은 문제 하나가 풀리고 시월엔 무오생이 올해 가장 웃을 수 있는 결과가 들어옵니다. 무오생은 올해 지금 힘든 만큼 가을에 다 돌려받는 해입니다. 이제 육십육 년, 육 년 병오생을 한번 볼게요. 병오생 여러분은 겉은 강하고 말도 강하고 자기 길을 스스로 여는 기운인데 속은 의외로 여리고 정은 깊어요. 남한테 의지 못하고 늘 내가 해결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살았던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병오생 고민은 대부분 이렇죠. 건강이 자꾸 신경 쓰입니다. 가정이 편해진, 편안해지는 듯 하면서도 또 일이 생기고 돈은 도는데 지출은 계속 생기고 이제 조금 내려놓고 편히 살고 싶어요. 올해 병오생은 봄 초여름까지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 음력 사월과 유월에 몸이 쉽게 지치고 신경도 예민해지는 흐름이고요. 이때 무리하면 흐름이 틀어져요. 근데 칠월 들어가면서 마음도 몸도 풀립니다. 가정 문제도 잦아들, 잦아들고 금전도 조금씩 안정되고 특히 시월은 병오생의 올해 최고 운입니다. 여기서 건강, 사람, 돈 중 하나가 확실히 풀립니다.
병오생은 올해 억지로 버티지 말고 쉬어갈 것이고 이제 운을 살리는 길입니다. 병오생은 육십갑자 중에서 올해 회갑, 회갑운이거든요. 회갑운이기 때문에 회갑에는 이제 새로운 육십갑자를 지나면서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어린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몸수가 아기가 태어나면 젖, 젖먹이고 엄마가 기저귀 갈고 애를 이렇게 해서 키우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인연이 시작되는 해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몸으로 치는 해입니다. 특히 병오생들은 올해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잘 넘어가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사 년생 갑오생입니다. 갑오생 여러분은 평생을 부지런하게 살았고 가정, 일, 책임을 혼자서 떠안고 살아온 기운입니다. 겉은 차분해 보이지만 속은 뜨겁고 자식 가족에 대한 마음도 깊어요. 그래서 갑오생 고민은 이렇습니다. 몸이 예전만 못하네요. 자식 문제로 마음이 쓰이고요. 지출이 생기고 올해는 그냥 무난하게 지내고 싶어요. 올해 갑오생은 음력 오월과 칠월 사이에 생활이 조금 복잡해지는 흐름이 들어와요. 가정, 지출, 건강이 동시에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몸을 먼저 챙기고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하고요. 하지만 팔월부터 편안해지고 시월엔 도움도 들어오고 올해 걱정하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정리가 됩니다. 연말에는 마음 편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기운이 아주 좋, 좋습니다. 갑오생은 올해 내 몸만 챙기고 나머지는 흘러보내라. 이게 길을 살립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속도가 빨라지고 마음이 예민해지고 사람과 상황이 바쁘게 움직이는 해예요. 하지만 그 흐름 속에서 말띠는 누구보다도 빠르게 기회를 낚아챌 수 있는 띠예요. 올해는 서두르면 손해, 타이밍 잡으면 대박! 이 공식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올해 기운 좋게 지내시라고 제가 여러분 모두에게 기도 올립니다. 화이팅입니다. 평택의 성취원이었습니다.